자, 일 번 문제 보고 계세요? 자, 이제 문제 읽어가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문제가 이게 눈에 한번 싹 보였으면 좋겠거든요. 이제. 자, 보세요. 자, 범위는 꼭 확인하셔야 될 거고, 고급 필터니까. 자, 그 다음. 그냥 화면 보세요. 여러분들, 그 이제 그 시간 내에 못한 걸 아쉬워하지 마시고, 뭐가 잘못됐는지 빨리 체크를 하셔가지고, 다음에는 속도를 좀 빨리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자, 데이터베이스 이용한다니까 이 범위 확인하셔야 될 거고, 그 다음, 특강주 오른쪽이니까 무슨 함수 써야 됩니까? 라이트 함수 써야 되겠죠? 네? 오른쪽 붙으니까. 그 다음에 신청인에 대한 전체 평균, 평균이라는 표현이 나왔네요. 무슨 함수 써야 됩니까? average 써야 되겠죠? 그 다음에 and가 남아있으니까 이거 이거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and 함수 쓰면 되겠죠. 그럼 조건이 두 개란 이야기네요. 뭐 그런 이야기죠. 뭐. 뭐 끝났죠, 이제. 뭐 그 내용 다 끝난 거잖아요, 이제. 이렇게 하시면. 그러니까 문제 읽어가시면서 이제 이런 걸 이제 하셔야 된다고요. 자, 그러면 데이터베이스 에이부터 지삼십까지 범위 설정. 그리고 아, 고급 필터 적용하려면 조건이 작성되어 있는데 조건 작성은 에이삼십삼부터 에이삼십사 여기죠. 그러면 에이삼십삼. 자, 수식을 이용하니까 데이터베이스에 없는 조건을 나열하시고 이퀄 뭐 라이트 오른쪽이니까. 아, 여러분 문제를 읽어보셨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뭐 고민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냥 바로 할 겁니다. 뭐 주부절제 있으면 안 할 겁니다. 자, 어디에 특강주의 오른쪽 두 번째 상대 참조 콤마 이 콤마 신청 인원이 각 신청 인원이 평균값 크거나 같은 이상 평균값보다. 자, 이거 이 내용 되게 이 내용 조심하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상황에 따라 상대만 나오는 게 아니고 절대도 나와야 된다. 자, 각각의 레코드, 이게 키, 문제 키포인트입니다. 각각의 값에다가 내 각각의 값에다가 물어볼 때 똑같은 값을 물어볼 거잖아요. 평균값, 어떤 평균값인지 모르겠지만 내 평균이 만약에 십오였다. 그러면 첫 번째 레코드 십오 이상입니까? 두 번째 레코드 십이, 십오 이상입니까? 점점점 마지막 레코드 십오 이상입니까? 이렇게 물어봐 줘야 되겠죠. 절대 참조. 괄호 닫고. and죠. 두 조건을 and 조건, and 함수. 뭐 이건 물어볼 필요가 없는 게 안 물어볼 거는 왜냐하면 문제에 and 함수에 쓰니까 and겠죠 뭐. 그다음에 결과는 어? And, right, average.
어, 저 뭘 잘못했? 아, 아. 자, 보세요. 이렇게 얼렁뚱땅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이건 조건이 아니죠. 그냥 값만 덩그러니, 덩그러니 있는 거잖아요. 예? 제 말뜻 이해하셨죠? 여기 비교 연산자도 없고요. 그 다음에 기준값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에러가 뜬 겁니다. 이게 데이터가 안 맞다고. 이렇게. 자, 그럼 끝. 자, 그 다음에 특정 필드명이 없었고 데이, 전체 데이, 모든 필드를 다 표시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데이터베이스 선택 좀 빠르게 진행합니다. 데이터의 그거 문제 해석하는 게 제일 중요, 해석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 목록 범위 이상 없을 거고 조건 범위, 그 다음에 결과 다른 장소의 복사, 복사 위치 입력란에 커서 넣으시고 에이 삼십육 셀로부터 시작하겠다. 그리고 확인하면 이렇게 내용이 나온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아마 요 문제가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자, 보세요. 그래서 주어진 문제를 가지고, 자, 이것도 한번, 자, 문제 파악합시다. 문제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시간이 제일 오래 걸린다 그랬잖아요. 자, 앞에 보세요. 자, 주어진 범위 꼭 체크하시고, 그 다음 상위 다섯 번째 값보다, 그러면 이건 상위 다섯 번째니까 큰 값, 다섯, 다섯 번째 큰 값보다 크다는 거, 그게 이제 상위 개념이죠. 첫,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 큰 값, 예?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각각의 금액값이 다섯 번째 큰 값보다 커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크다. 그 다음에 요거 몇 번째 큰 값이라니까 무슨 함수? 라지 함수가 필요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하위 또 금액의 값이 하위 다섯 번째 값보다 작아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이쪽 극과 극입니다. 이쪽, 이쪽, 이쪽. 그러면 작다 했으니까 요, 그러면 몇 번째 작은 값 찾으려면 스몰 함수가 필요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건이 두 개네요. 그러면 크거나 있으니까, 크거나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무슨 함수? or 함수 쓰면 되겠네요. 그럼 그러면 행 전체의 서식을 꾸미겠다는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서식 적용하시면 되고, 한 개의 수식만으로 작업하라. 끝. 예? 식만 잘 쓰, 그러니까 어디에 어떤 함수 써야 될지만 잘 파악하시면 되잖아요. 자, 그럼 내용 파악 끝. 그러면 자, 주어진 범위가 요 범위가 아니고 에이 삼부터입니다. 에이 삼십까지. 그 다음에 조건부 서식 홈 스타일 조건부 서식의 새 규칙, 규칙 유형 수식을 사용하여 셀 규칙 입력란에 커서 놓으시고, 자, 금액 값을 가져오고, 다만 열, 기본 주소 형태는 열머리글에 달러가 붙는 주소 형태를 취하셔야 된다.
크거나 같다. 다섯, 아, 크다. 뭐, 무슨 기준값이 뭐라고요? 다섯 번째 큰 값보다. 금액 다섯 번째. 상대입니까? 절대입니까? 이거? 다섯 번째 큰 값은 딱 정해져 있는 값이죠. 그러니까 어느 행에 가더라도 똑같이 물어봐 줘야 되겠죠. 절대 참조, 콤마, 다섯 번째 값보다. 콤마. 자, 잠깐만요. 지금 그 다음 작성할 때 혹시 복사 붙여넣기 쓰셨어요? 사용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뭐 안 하셔도 되고요. 이건 뭐 한 군데가 틀린 게 아니고 여러 군데 좀 틀리긴 하는데, 요게 작다. 뭐보다? 스몰. 그리고 오와. 왜냐면 자 보세요. 이쪽에 속하거나 이쪽에 속하는 거죠. 둘 다 속할 수는 없죠. 값이. 그러니까 오와. 어, 위치 이동 안 돼, 안 되는 경우도 있는데 마우스 드래그해서 끌으시면 됩니다. 방향키 쓰시면 이상하게 나온다 그랬잖아요. 됐습니까? 자, 서식 단추 눌러서 글꼴 스타일 굵은 기울임 꼴, 글꼴색, 표준색, 녹색. 어, 지금 다 맞추신 거예요. 어, 비교 안 해보세요, 저하고. 어, 설명이 필요 없는 경우도 있겠죠. 자, 기사, 기본 작업 이 시트로 가겠습니다. 페이지 레이아웃, 여기 가서 작업을 한다. 일단 기본적으로. 에이 이부터, 자, 페이지 설정 대화상자 되시고, 에이 이부터 지 십은 인쇄 영역, 시트, 인쇄 영역, 에이 이부터 지 오십, 그 다음 이 행마다 페이지 변경, 자, 인쇄 제목 반복할 행, 이 행, 반복할 여러 데에서는 없고요. 그럼 용지 방향, 페이지에 있습니다. 용지 방향, 가로. 인쇄될 내용이 정 가운데, 인쇄될 내용은 여백에 있습니다. 이게 인쇄될 내용입니다. 내용이 페이지 가로 방향 가운데, 요거, 요거 격자무늬 사각형, 요거, 요거.
그 다음에 매 페이지 상단 왼쪽 구역 머리글 좀 되겠네요. 머리글, 머리글을 설정, 상단 왼쪽 구역 머리글에 시트 이름 요거면 되고, 시트 이름 삽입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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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이라고 나와 있는 코드. 그 다음에 매 페이지 하단, 자, 나가셔가지고 페이지 바닥글 가운데 오른쪽 구역에 커서 넣으시고 페이지 번호가 일 슬래시 오, 이게 앞에 게 현재 페이지 슬래시 뒤에 게 전체 페이지. 뭐 액세스도 말씀드리면 코드가 조금 다르긴 하죠. 확인, 뭐 확인. 자, 앞에 봅니다. 자, 함수 볼 때 마찬가지거든요. 구분 특강 날짜 데이터 확인, 그 다음 기준일 데이터 확인 이용하여 특강주 영역 특강주 표시하죠. 그러면 자, 쭉 읽어보시다가 회원 이 주고 concat num이니까 자, 주차죠. WEEKNUM이라는 거 해드린 거 기억나세요? 안 했나요? 자, 안 했나요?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너무나 자주 안 나와가지고. WEEKNUM 제가 이거 따로 해드린 적이 있네요. 몇 주차? 에? 일 년을 오십이 주로 보는데 그 현재 날짜가 몇 주차에 해당되느냐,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아마 안 해드린 건 거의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뭐 표시에 이렇게 뭐 데이터 concat 데이터 연결인 거네요. 자, 월요일부터 주, 주가 시작대로 계산한다. 이게 WEEKNUM이라고, 이게 WEEKNUM. 자, 그러면 아마 D WEEKNUM이 생소하죠. 어찌됐든.
구분과 이번 달 주차를 연결한다. 구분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연결하니까 요렇게, 자, 요렇게, 요렇게. 어? 우리 이 작업 어디서 해야 되죠? 기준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 문제 풀라고 한 거 맞아요, 이거? 에이치 원. 제가 문제 지금 잘못했나요? 응? 아, 시트가 참. 죄송합니다. 계산 작업. 자, 특강주죠. 자, <clears throat> 자, 뭐, 여기 구분과 특강주 값을 연결하니까, 자, 일단 에이 삼 셀에 있는 값, 자, 구분 값은 가져와야 될 거죠. 그 다음, 연결한다고 했죠. 자, 일단은 요렇게 연결할게요. 엠퍼센트 연산자로. 내용 이해를 하기 위해서 일단. 그 다음, 이번 주 주차, week num. 그러면, 특강 날짜, 이삼, 콤마, 자, 월요일, 아까 월요일이, 월요일이 주가 시작되면, 그러니까 우리가 달력에 보면 일요일부터 시작하는 주가 달력이 있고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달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건 이야기니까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는. 예? 됐죠? 일과 이 이해되세요? 예, 일과 이. 우리 그, 어, week, weekday 할 때 일 달력이 있고 이 달력이 있으면 기억나시죠? 그거하고 같은 겁니다, 지금. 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안 했습니다, 우리. 그죠? 그때는 아마 기본값 일을 생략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일단 여기, 자, 이 데이터와 이 데이터 연결. 그러면 이렇게 하면 시, 지금 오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 일이 십구 주차라는 이야기예요. 십구 주차. 무슨 뜻인지 이해되시죠? 십구 주차라는 이야기입니다. 십구 주차 이게. 거기에 뭘 뺀다 그랬죠? 요 주차를 뺀다 그랬잖아요. WEEKNUM. 함수는 뭐, 어, WEEKNUM이라는 함수가 그렇게 뭐 실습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자주 실습한 건 이제 쉬운데 이제 안 한 건 이제 어렵게 되는 거죠, 이제 상황이. 자, 이건 어느 위치에 가든 똑같은 값이어야 하니까 절대 참조. 당연히 그렇게 처리하셨죠. 그리고 달력은 이 번 달력, 월요일이 시작된 달력으로. 그럼 이렇게 하면 아마 빠지겠죠. 그러면 뭐, 요 정도 남겠죠. 뭐 사월 삼십일하고 삼 주차니까 뭐 거의 뭐 일, 한 주차 정도밖에 차이 안 나겠죠. 대충 계산을 하더라도. 그 옆에 뭐 주가 붙어야 된다. 연결 주. 아, 지금 얘를 도, 도우려고 일부러 제가 저기 콤마 쓴 거고요. 자, ampersand, 아, 저 ampersand 연산자 쓴 거고, ampersand 연산자 대신에 뭐? 연결, C O N C A T. 뭐, 이거는 연습을 여러 번 하셨으니까. 이, 바로 열고, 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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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로 닫고, 엔터. 여러분 혹시 잠깐만요. 여기 결과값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이 결과값 보신 적 있으세요, 혹시? 이 함수식의 결과값 보신 적 있어요? 본 적 없어요? 그래서 이 함수 결과값 본 적 있습니다. 똑같은 이 값을. 예산작업 이 시트에 있는 내용입니다. 아마 이게 만일에 시험에 나왔, 만일에 정말 이 예제대로 나왔다 그러면 이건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 이건. 정답을 가르쳐 준 겁니다. 이거. 어, 보고 나는 과정에 뭐 다른 문제가 있거나 하는 게 어쨌든 제 생각에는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이거 문제가 있습니다. 아마 금액값, 지금 금액값 계산하셨죠? 그럼 금액값도 아마 이 값으로 나올 것 같은데. 맞아요?
그 시, 기본 작업 이 시트에 있는 내용하고 똑같이 나온다니까요. 이게 지금, 지금 문제 푼다고 정신 없죠, 지금. 안 보이시죠, 그래. 딱 보니까 이게 지금 두 개 내용이 똑같네요. 뭐 요렇게 나오면 뭐 운이 좋은 거죠. 근데 이건 출제하는 측에서 관심, 관심을 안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나오면 안 되죠. 그러면 이 문제를 푸신 분들은 되게 정답을 알고 문제 푼 거잖아요. 내 푼 거하고 딱 맞아 들어가니까 대충 보면 딱 보면 보이거든요. 데이터가 똑같으니까. 네, 여기까지 잠깐 쉬었다가 사십오 분부터 진행할게요.